어, 네, 안녕하세요. 어, 임형택이 간다. 예, 오늘은 제삼 편입니다. 어, 오늘은 어, 익산 드림 스포츠 협동조합, 예, 익산 드림 스포츠 협동조합의 어, 이승진 대표님을 만나뵈러 왔는데요. 예, 지금 어, 저희 쭉 뒤로 보이는 곳이 드림 스포츠 협동조합의 예, 실내 축구장이고요. 어, 또 밖에 예, 축구장이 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아마 처음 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예. 어, 어떤 곳인지 좀 소개도 해드리고, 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협동조합 익산 드림스포츠 대표 이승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협동조합 익산 드림 스포츠에 대해서 조금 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희는 이제 밖에 뒤에 보시다시피 이제 실내 풋살장을 갖춘 유소년 축구교실을 주사업으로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이제 뭐 지역에 이제 아이들도 가리키고 또 성인까지 다양한 연령층을 가리키고 있는 유소년 축구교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유소년 축구교실인데, 어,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유소년 축구교실 이런 건 뭐 이렇게 많이, 예, 봐서 알고 있기도 하고 할 텐데, 협동조합이에요.
네. 네.
어, 이 협동조합으로 만드신 이유가 있을까요?
어, 저희는 이제, 어, 저는 이제 지도자를 하는 입장이고요.
음,
지도자뿐만 아니라 심리 상담사, 그리고 저희 뭐, 어, 유통 쪽 하는 친구도 있었고, 처음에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대기업 구조랑 이제 겨뤄줄 수 있는 이제 클럽으로 거듭나고자 다양한 이해관계자가 모여서 설립하게 됐습니다.
음, 음. 아, 아, 그냥 조금 더 뭔가 단순히 아이들에게 운동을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뭔가 이 조금 더 종합적인 어떤, 예, 뭐 아까 말씀 심리치료도 하- 하고 또 뭐 관련한 어떤 유통도 하고 이런 것들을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런 관련 전문성을 가진 분들이 같이, 예, 하나의 기업을 같이 만든 거네요.
네. 음, 그렇죠. 네, 전문성으로 하기 위해서 그렇게 설립했고, 뉴스 기사에 나온 거 보면은 우리나라 아이들 중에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에이디에이치디 성향을 갖고 있다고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운동을 통해서 이제 규칙을 적용하고 이런 거 상담 분석을 통해서 아이들 치료를 시켜본 적도 있고요.
음.
이제 그런 것도 이제 하나의 교육의 목적으로 지금 적용하면서 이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에 대한 소개도 한번 해주세요. 어, 아,
어, 저, 저는 이제 대학교 때까지 이제 축구 선수로 활약, 이제 선생을 하다가요.
음,
이제 뭐 크게 빛을 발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이제 그 군산의 드림허브 에프에스라고 풋살 팀이 있어요.
네.
프로 풋살 팀인데 이제 거기서 선수 생활을 이어가면서 이제 뭐 본업으로는 아이들을 가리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지금, 그러니까, 예, 풋살 선수이시기도 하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계시기도 하고, 예.
네네. 네네.
어, 그러면 이, 이곳에서 배우는 아이들은 현재 뭐, 예, 몇 명이나 되고, 또 가르치시는 여기 직원 선생님들은 어떤 우리 예, 협동조합 익산 드림 스포츠의 어떤 기업 현황도 간단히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지금은 아무래도 이제 시국이 시국인지라 지금 아이들이 많이 오진 않고요.
음,
이제 지금 한 클래스에 지금 여덟 명에서 열 명 정도 지금 교육을 하고 있고, 한창 많을 때는 뭐 열다섯 명에서 서른 명까지도 아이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위축된 상황이고, 우리 선생님들은 기존에는 코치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저 포함해서 지금 한 분이서 이제 아이들을 교육하고, 이제 저희는 이제 코치 선생님뿐만 아니라 행정이랑 이제 뭐, 뭐 기타 업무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금 총 네 명이서 지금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로 인해서 실제 그러면 작년 한 해는 어, 조금 어, 실제 활동들이 많이 좀, 예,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사정들이 있으셨겠네요.
네. 네.
협동조합 익산 드림 스포츠의 어떤, 예, 역사? 예, 언제 좀 만들어져서, 예, 이렇게 시작됐는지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이천십오 년에 개업을 했고요. 네, 이천십오 년에 개업을 해서 운영을 하다가 십칠 년도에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들어와서 지금 십구 년도에 인증사회적 기업이 돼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아, 그러면 협동조합이기도 하고 사회적 기업이기도 한 거네요.
네네.
예, 사회적 기업으로 이제 전환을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그 협동조합에서 사회적 기업으로 전환을 하시고 나서 조금 더 이렇게 뭐 좋아진 점이나 그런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좀 있는지 한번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음, 저희가 이제 협동조합으로 그냥 운영을 할 때 초기에 이제 좀 지역 아동센터나 취약계층 아이들한테 사회서비스 형태로 이제 뭐 수업 제공을 많이 했었어요.
음,
근데 그거를 그냥 단순히 저희가 하다 보니까 좀 뭐 교육의 질은 당연히 최선을 다했으니까 높겠지만 저희가 환경 제공할 수 있는 아이들의 수는 뭐 더 늘리고 싶어도 늘릴 수 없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사회적 기업이 되면서 이제 좀 더 다양한 기관과 연계해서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이제 뭐 사회서비스 형태로 수업을 제공도 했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뭐 일자리 제공형으로 바뀌면서 또 이제 어 후배들, 은퇴한 후배들이나 이제 전 선수 쪽으로 빛을 발하지 못한 은퇴 선수들에게 이제 또 하나의 진로를 개척해 줄 수 있는.
음. 더 많은 아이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기업이 조금 성장하면서 더 많은 어떤 그 이제 체육 지도자분들을 예, 실제 직원으로 채용을 해서 그분들이 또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그러니까 이제 이 사회적 기업이라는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진입을 통해서 그렇게 된 건데, 근데 사회적 기업이 음, 일반 기업과 좀 다른 건 뭐가 있나요?
네네. 네, 그렇죠. 네. 어, 아무래도 고용노동부에서 이제 지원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일단 일자리 관련해서 이제 뭐 많이 관심이 가는 것 같아요.
음,
일단 어, 이제 일자리를 많이 만들기도 해, 해야겠지만 직원들의 일자리 복지 같은 거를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 저희 같은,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선생님들 지금 식사하러 갔는데 어, 이제 사내에 이제 식당을 운영을 해서 직원들이 이제 식사하는데 이제 제공을 하는 것도 이제 하고 있고, 뭐 다양한 휴식 제공이라든가 아니면은 근로 환경에 대해서 좀 노력을 하는 편이죠.
아, 네. 아, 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회적 기업은 어떤 그 뭐 순이익 약간 삼분의 이 정도를 사회 뭐 공헌 서비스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어 실제 영업의 이익이 <laughs> 발생하시나요? 경영하시는데 어려움은 없나요?
어, 저희가 지금 십오 년도에 개업작을 했는데 십구 년도에 최초로 영업이익이 발생을 했었어요.
음, 네.
최초로 발생을 했었는데 뭐 그 영업이익은 아무래도 또 그 전에 좀 손실된 부분을 이제 채우느라고 이제 뭐 활용을 했고요.
음, 음.
이제 지난해부터는 또 다시 좀 어두운 길로 가고 있는데, 어, 또 이제 밝은 곳을 보면서 또 다시 노력을 해야죠.
아, 아, 그래도 십오 년 정도부터 지금까지 됐으면 어, 상당히 뭐 거의 육 년 정도 이제 되신 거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그동안 키운 제자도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제자들 중에 실제 축구 선수가 됐다거나 뭐 이런 친구들도 이제 있나요?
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엘리트 축구를 이제 중학교 팀으로 진학을 많이 시켜요.
음, 음.
이제 초등학교에서 초등학교 엘리트 팀으로 가는 친구도 있고, 네네.
아, 아, 이곳에서 배워서 실제 아, 엘리트 축구 선수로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아직은 뭐 고등학교까지 졸업한 친구는 없지만 지금 중학생, 고등학생 이제 축구팀으로 이제 대학 진학까지 염두하고 운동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음, 음.
네.
아, 그러면 원래는 그냥 축구를 그냥 배우고 싶어서 왔다가 하다 보니까 내 능력이 좀 이곳에서 실제 좀 개발이 되고 그래서 이제 실제 그냥 어, 선수까지 이렇게 진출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인가요?
네.
예를 들면?
네네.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보통 초등학교 때 취미로 하다가 중학교 때부터는 전문적으로 이제 직업을 생각하고 운동을 하는데요.
음,
뭐 백 퍼센트 다 그렇게 시키는 건 아니고 정말로 재능이 있거나 자기가 뭐 흥미가 있는 친구들에 한해서 이제 부모님이 충분히 동의한 경우에만 아이들이 지금 진로를 결정하고 있어요.
음. 아, 네. 그렇구나. 그러면 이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시니까, 어, 뭐 제가 알고 있기로 한 오 년 정도까지는 인건비 일부와 뭐 이 보험료, 사대보험료 일부가 지원이 이렇게 되는 형태이다가 한 오 년 정도 지나가고 나서부터는 이제 백 퍼센트 자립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어, 그런 것들은 그럼 이제 준비를 해가고 계시는 과정으로 이해를 하면 되나요?
음, 네네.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뭐 지금 일 년 정도, 일 년 반 정도 남았는데요.
음.
그, 그 이후에는 저희가 자립을 할 수 있도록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회적 기업으로 운영한다는 게 어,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아마 이 이익이 그렇게 많이 창출되지도 않고 또 창출되는 이익도 다 상당히 많은 부분을 사회에 환원하셔야 되고 이런 과정이 있는데 사회적 기업을 하시면서 조금 아 그리고 또 대표님을 보시- 보면서 어 뭐 이런 청년 세대가 아니면 또 대표님과 같이 이런 스포츠 영역에서 사회적 기업을 대표님을 보시면서 하고자 한다거나 이런 사람이 있다면 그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청년들이요.
예, 뭐 청년도 좋고 아니면 사회적 기업을 좀 하시려고 하는 뭐 이왕이면 예, 대표님 연배와 비슷한 청년들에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네.
이제 뭐 저희가 아무래도 지원 사업이 있다 보니까 지원 사업을 생각하고 들어오려는 이렇게 저, 저한테 이제 물어보는 친구들이 좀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지원 사업을 바라보기보다는 실제로 어떤 식으로 지원이 되고 어떤 나한테 필요한 게 맞- 적당히 맞는지 적합한지를 충분히 고려하고 어, 진입을 하면 아무래도 사회적 기업이니까 아무래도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또 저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조합원도 있고 우리 직원들도 다 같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조금 더 다른 회사보다는 좀 가치 있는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뜻깊은 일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근데 같이 일을 하시긴 하는데 어찌 보면 그만큼 내가 일한 거에 비해서 어 아까 그런 이제 그런 지원을 통해서 좀 사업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면도 있긴 하지만 실제 어떤 일반적인 사업으로 보면 경영상 이익이 <laughs> 많이 와야 되는데 그 부분은 어떠세요?
네, 그렇죠.
그 부분은 상당히 사회에 환원하는 형태에 대해서는 어떤 그런 부분에 어려움은 없으세요?
어, 경영상 이익에 대한 어려움이 많죠.
네.
많기도 하고 지금 뭐 저희가 은행에서 이제 빚을 내기도 하고 하는데 어, 아직은 젊으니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아직은 젊으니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젊으니까 저희가 가끔씩 일을 벌려요.
네. 음. 음.
뭔가 어, 지금 저희가 돌봄 교실도 운영을 했, 했었고 일을 벌릴 때는 수차례 고민을 하죠. 이걸 할까 말까, 우리 할 수 있을까, 이거 했을 때 수익은 어떨까 고민하는데 결국에 일을 벌릴 때마다 내린 결론은 지금 사실 무너져도 다시 일어설 나이가 있고 젊음이 있으니까 좀 도전하는 정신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아, 멋지십니다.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 어, 실제 사회적 기업으로 하면서 좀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좀 이런 것도 좀 바뀌면 좋겠다 하는 게 있, 있을까요? 음,
뭐 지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지금 아까도 잠깐 인터뷰했을 때 얘기를 드렸는데 지금 일하는 근로자들에 대한 처우가 조금 개선할 수 있도록 어 물론 기업 대표인 제가 저희가 이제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이제 지금 사실 우리 근로자 말고 이제 외부에서 들어온 새로 신규로 들어온 친구들에 대한 이제 지원 제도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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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제도도 좋지만 지금 일하는 친구들에 대한 복지 같은 게 제도가 있다면 지금 일하는 친구들이 사실 어 제가 청년이니까 대부분 청년들이랑 일을 하는데 이 친구들한테 평생 직장이 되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음, 아, 네네네.
근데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 조금 못 해주는 때가 많아서 그런 부분이 좀 보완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네.
그러니까 어떤 사회적 경제 관련해서 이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지자체나 정부의 어떤 이런저런 제도들이 있긴 한데, 그러니까 기존에 이미 일하고 있는 분들의 어떤 처우라든가 복지가 좀 향상될 수 있도록 한 지원도 같이 돼야 되는데, 계속 신규 쪽으로만 어떤 것들이 지원이 이루어지고 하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분들의 급여하고 좀 차이가 생긴다거나, 오히려 기존에 있던 분들이 조금은 경제적 이익이 좀 덜한다거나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건가요?
네네, 그럴 수 있죠.
아, 아, 네. 그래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좀 개선되기도 바라고요. 음, 뭐, 마지막으로 이, 이곳이 지금 이제 송학동에 있는 곳인데요. 혹시 이제 드림, 그 우리, 예, 협동조합 익산 드림 스포츠 어, 이곳에 어떤 좀, 예, 뭐 와서 축구를 배우고 싶다거나 이쪽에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예, 어, 좀 안내해 주시는 말씀 한 말씀.
요즘에 새로 나오는 애들이 좀 있어요. 이제 조금 나- 안정권에 들어오니까 나오는 애들도 있고 계약을 하니까 나오는 애들이 있는데 대부분 삼 킬로그램 이상 쪄서 와요.
음. 아, <laughs> 네.
네, 아이들이 살이 많이 쪄서 오는데 조금 지금 어, 상황은 안 좋지만 그래도 좀 아이들은 마음껏 뛰어놀 나이기 때문에 저희도 한 십이월 달부터 조금 거의 쉬었거든요.
예. 음. 음.
근데 아이들을 못 보다가 한두 달 못 보다가 보니까 밝게 뛰어노는 모습을 보니까 아, 아이들은 정말 뛰어다녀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좀 집에만 움츠리지 말고 조금 뭐 어렵겠지만 조금이라도 이제 아이들 활동할 수 있도록 어, 많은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여기 오늘 이렇게 잠깐 말씀 나눴는데요. 어, 아까 협동조합 익산 드림스포츠에 오시면, 예, 축구를 뭐, 예, 뭐 취미 활동으로도 할 수 있고요. 뭐 실력이 워낙 좋으신 우리 이승진 대표님이 계셔서, 예, 실제 선수가 되고 싶은 친구들도 배우러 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곳은 단순하게 이익만 추구하는 곳이 아니라 일자리를 만들고 또 뭔가 생긴 이익은 어, 아까 삼분의 이 정도는 사회에 환원하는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어, 아이들을 믿고 맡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좀 믿고 맡기고 싶고, 예, 그렇게 운동을 시키고 싶은 분들께서는 예, 협동조합 익산 드림 스포츠 검색해 보시고요. 어, 오늘 하여튼 이렇게 이승진 대표님이 좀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어, 계속 좀 성장해가지고 익산에 예, 어떤 아이들이 운동하고 싶을 때 찾고 싶은 곳, 예, 운동을 배우고 싶은 곳, 그런 곳으로 뭔가 좀 나날이 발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